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은 수열의 두 번째 절인 수학적 귀납법 중에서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이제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해한다 이고요. 자, 교과서 백삼십육 쪽을 피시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삼십육 쪽을 피면은 이제 바로 생각열기가 바로 나와 있습니다. 자, 생각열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떤 식물의 가지가 갈라지는 곳을 기준으로 하여 가지의 길이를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그리고 에이엔 쭉 이렇게 어떤 수열을 이룬다고 했을 때 이 수열이 다음과, 다음과 같은 관계를 만족시킬 때 다섯 번째 가지의 길이를 구하여 보자. 자, 여기 이제 예, 이 가지 길이를 보면 되는 거죠. 여기가 에이원, 그 다음에 에이투, 에이쓰리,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에이포, 에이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에이오, 즉 다섯 번째 항, 다섯 번째 가지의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가지의 길이는 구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자, 첫 번째 가지의 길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특이하게도 어떤 일반 항이 주어진 게 아니라 에이엔과 n번째 항과 즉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관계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n은 자연수 일, 이, 삼부터 이제 차례대로 들어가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자, 여기 첫 번째 항부터 하나씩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바로 요 관계식에다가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항을 대입을 해보면 어떤 숫자가 나오냐? 바로 두 번째 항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항 보다시피 오분의 삼 곱하기 에이원이 되니까 오분의 삼 곱하기 십이 돼서 육. 예, 단위까지 말하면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항, 즉 세 번째 나무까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요 에이투를 여기다가 대입, 다시 아까 보았던 관계식에다가 대입을 합니다. 그 결과가 자, 이렇게 되죠. 자, 보시면은 예, 오분의 삼 곱하기 에이투, 그래서 오분의 삼 곱하기 육이 돼서 오분의 십팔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 자, 다시 또 여기 세 번째 항을 다시 요 관계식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자, 네 번째 항이 나옵니다. 네 번째 항 여기 자, 오분의 삼 곱하기 에이삼, 그래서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십팔이 돼서 이십오분의 오십사가 되고요. 이게 네 번째 나무까지의 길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게 다섯 번째 나무까지의 길이었죠. 다섯 번째 나무까지의 길인데, 자, 그 길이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구했어요? 예. 자, 바로 요 네 번째, 요 네 번째 항을 요 관계식에다 또 대입해서 다섯 번째 항을 구했죠. 자, 여기를 n에, 여기 이제 있는 n에 사를 대입하면은 바로 오가 돼서, 예, 네 번째 항 곱하기 오분의 삼이 다섯 번째 항 결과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의 나뭇가지의 길이는, 예, 백이십오분의 백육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일 센티미터 살짝 넘나? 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 이 모든 항에, 자, 이 모든 항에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단 여기 오분의 삼을 곱했죠. 첫 번째 항에. 세 번째 항은 오분의 삼을 곱했습니다. 두 번째 항에. 네 번째 항은, 자, 세 번째 항에 오분의 삼을 곱했고요. 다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에 오분의 삼을 곱했습니다. 다 오분의 삼이 곱해져 있죠? 이런 수열을 뭐라고 배웠죠? 자, 계속 같은 게 곱해집니다. 네, 그렇죠. 등비 수열입니다. 자, 이건 결국 등비 수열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 수열의 표현하고는 좀 틀리죠. 자, 이런 표현에 대해서 이, 이제 등비 수열이든 등차 수열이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항 표현법과는 조금 다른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어, 첫째 항이 A, 그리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에이엔. 우리가 썼던 표현은 어떻게 됐었죠? 자, 그렇죠. 에이엔이라는 거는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D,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됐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첫째 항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어떤 <clears throat> 어, n번째 항과 n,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관계식을 나타낸다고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보십시오. 자, 첫 번째 항이 일, 아니, 첫 번째 항이 A, 죄송합니다. 첫 번째 항이 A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 어, 두 번째 항이 제시가 되는 게 아니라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관계. 자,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빼면은 당연히 공차 d가 나오겠죠. 왜냐, 이건 등차 수열입니다. 네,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d가 나오는데, 그래서 관계식을 이제 이런 식으로 적, 이제 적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그리고 또 등비 수열이 있죠. 자, 첫째 항이 A, 공비가 R인 등비 수열 A에는 일반항이 어떻게 됐었죠? 네, 그렇죠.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었는데, 자, 이거를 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음, 첫 장이 A, 첫 장이 A인 건 맞죠. 그 다음에 자, 공비에 대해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인접하는 두 항의 관계식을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 R이 곱해져 있는데요. 예, 등비수열이니까 예, 인접한 항끼리의 관계는 이제 같은 값이 곱해져 있는 관계죠. 그래서 등비수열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 어떤 수열이든지 간에 다 이제 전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가능한 거죠. 첫 번째 항과 인접한 두 항 사이의 관계, 사실 또는 세 항, 네 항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어, 모든 수열, 거의 대부분의 모든 수열은 자, 첫째 항의 에이원의 값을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 이웃하는 두 항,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서 거의 다 정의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자, 수열의 정의를 뭐라고 하냐. 자, 정확한 정의를 읽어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처음 몇 개의 항과 이웃하는 여러 항 사이의 관, 여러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수열을 정의하는 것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예, 수열의 귀납적 정의예요. 귀납이란 말이 어떤 뜻인지는 알고 계시죠? 예, 여러 개의 사실을 통해서 원리를 깨우친다, 뭐 이런 뜻이죠. 귀납이란 말 자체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첫 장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첫 장을 통해서 이 관계식, 두 번째에 있는 관계식을 통해서 이제 두 번째 항을 알 수 있고 세 번째 항을 알 수 있고 네 번째 항을 알 수 있고, 이제 계속 찾아 나가다 보면 패턴이 보이죠. 일정한 수가 곱해져 있던지 일정한 수가 더해져 있던지 아니면 다른 패턴이 있던지. 자, 그래서 이런 것, 이런 이제 정의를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예, 이런 정의를 뭐라고 하냐? 바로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지금 교과서 백삼십칠 쪽에 나와 있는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교과서 백삼십칠 쪽에 있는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열이 나와 있죠. 첫 번째 항이, 첫 번째 항이 삼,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공차나 공비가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관계가 나와 있는데 n번째 항에 이를 곱하면 자, 그 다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n이 이 식 자체가, 이 식 자체가 사실상 항등식입니다. 예, 자연수에 대한 항등식이죠. 자연수 어떤 수를 대입을 해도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가장 자연수에서 기본적인 수 일을 대입해보죠. 자, n이 일일 때, 자, 일을 대입하면은 당연히, 예, 첫 번째 항에 이를 곱해야 되니까 두 번째 항은 육이 나오겠죠. 그 다음 자, n이 이일 때, 자, 두 번째 항, 이제 요 위에 있는 관계식, 관계식에 이를 대입, 에, 두 번째 항을 대입하니까 이 곱하기 두 번째 항에 대해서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 자, n이 삼일 때, 자, 당연히 예, 마찬가지죠. 세 번째 항에다가 이를 곱하면 네 번째 항이 나오니까 이십사가 나옵니다. 이거 어떤 수열인가요? 네, 그렇죠. 등비 수열입니다. 자, 이가 계속 곱해지죠. 예, 등비 수열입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 시어핀스키, 예, 시어핀스키 삼각형을 이제 여러분이 직접 제작을 해봤는데요. 그때 연결봉의 수가, 예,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됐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그렇죠. 점점 네 배씩 불어났죠. 바로 그 연결봉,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배씩 불어나는 것도 등비수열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등비수열이 일반항 표현뿐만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것들 다 모아두면은 예, 더 확실하죠. 삼, 육, 십이, 이십사. 예, 삼, 육, 십이, 이십사. 계속 이거는 등비수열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이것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주의사항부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이 부분, 특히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 이제 선행 특히 하시는 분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부분은 절대 일반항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 이유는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일반항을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뭐 몇 번째 항을 구하여라, 몇 번째 항을 구하여라, 예, 이런 문제만 나옵니다. 예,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이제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굉장히 마-, 좋은 교육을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데요. 아, 문제가 있습니다. 예, 일반항 구하는 부분은 나오지 않는데 대부분의 문제집이나 대부분의 학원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이걸 가르쳐 줍니다. 일반항 구하는 방법을요. 근데 매우 어렵죠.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은데 예전 교육과정에는 예, 사실 이게 나와도 별 말이 없었는데 요즘 교육과정은 그 일반항 구하는 그 문제를 내면 안 됩니다. 예, 절대로 선생님들이 그거 낼 수가 없으니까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빼고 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제가 보기 문제까지 풀어드렸고요. 교과서 백삼십칠 쪽에 있는 여러분들이 문제 일 번과 이 번을 풀면 되는데 제가 따로 학습지를 나눠드리겠습니다. 문제 일 번과 이 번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나 시험 볼 때 교과서에 있는 걸 풀고 학습지에 이제 이 문제와 똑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 학습지에 있는 문제를 풀고, 예, 그리고 뒷면도, 뒷면에는 이제 교과서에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까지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매우 수고가 많았습니다.